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또를 여러가지 자료를 통하여 분석을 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일 등에 당첨되실 수 있도록 제공하는 천상천하 로또명당 티비입니다. 이번 주 천백칠십사 회부터는 인공지능 시대를 맞이하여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분석을 하고 추천하는 행운의 오조합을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이 분석해서 추천하는 조합을 꾸준하게 영상을 올리도록 할 테니 잘 참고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바야흐로 인공지능 시대입니다. 로또도 인공지능이 분석을 해서 추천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다만 인공지능이 분석해서 추천한다 하여 그 번호가 출현한다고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인공지능이라 할지라도 로또는 분석도 중요하지만 천운이 따라야 당첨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우리가 인공지능의 힘을 빌려서 좀 더 이성적이고 냉철한 분석을 하게 된다면 감정에 치우치거나 번호를 선택할 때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객관적으로 번호를 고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점을 고려해서 좀 더 객관적이고 냉철한 분석을 해서 추천하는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행운의 오조합을 꾸준하게 올릴 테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울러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센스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는 구독자분들은 반드시 올해 안으로 일 등에 당첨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행운의 오조합은 어떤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추천을 하기에 앞으로 십 회 정도는 가봐야 좀 더 정확한 데이터가 쌓일 수 있다라는 점을 고려하시면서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다섯 개의 조합만을 선정해서 추천드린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조합부터 마지막 이 조합까지 총 다섯 개의 조합이 있고 아래에는 가로, 세로 라인에 따로 표시를 하여 보기 편하게 정리를 하였습니다. 그럼 선정된 번호와 인공지능이 이러한 번호를 선택한 이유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추천번호 다섯 개 조합입니다. 먼저 일 조합 추천번호 마이너스 삼, 십이, 십구, 이십칠, 삼십사, 사십이 번입니다. 이는 최근 십 주간 자주 출연한 번호들로 구성된 조합입니다. 두 번째는 칠, 십사, 이십일, 이십팔, 삼십오, 사십삼입니다.
중간 번호대에서 균형 있게 선택된 조합으로 다양한 회차에서 자주 등장한 번호들입니다. 최근 세로 칠 라인이 많이 출현하다 보니 이런 번호 조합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인공지능이 추천하다 보니 최근 잘 나온 번호 위주로 선택한 조합이어서 세로 칠 라인에 집중적으로 번호가 몰려있는 것은 조금 아쉬운 점이 있기는 하니 이 추천 조합은 참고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오, 십일, 이십삼, 삼십, 삼십팔, 사십사 번 조합입니다. 최근 십 주간 출현 빈도가 높은 번호들을 포함한 조합입니다. 네 번째는 이, 십육, 이십사, 삼십일, 삼십구, 사십오 번입니다. 이는 다양한 번호대에서 고르게 선택된 조합으로 최근 회차에서 자주 등장한 번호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조합은 구, 십팔, 이십육, 삼십삼, 사십, 사십일 번입니다. 최근 십 주간 출현 빈도가 높은 번호들을 중심으로 구성된 조합이고 사십 번과 사십일 번이 연번으로 구성된 조합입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 시도되는 인공지능 추천 오 조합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자료는 앞서 추천한 인공지능의 다섯 조합을 가지고 다시 가로 라인과 세로 라인에 보기 좋게 표시를 한 것입니다. 특징은 세로 일 라인 번호가 한 개도 포함이 되지 않아 최근에 세로 일 라인이 잘 안 나오고 있는 특징을 참고한 것으로 보이고, 반면에 세로 칠 라인은 잘 나오고 있는 것을 고려해서 추천한 것으로 보이니 이러한 점들을 고려해서 분석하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회차는 어떤 번호들이 추천될지 기대가 되고 앞으로 추천하는 번호들을 다시 재분석해서 어떤 점들을 교육시키고 분석을 시켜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으로 인공지능 추천 로또 번호 조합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자료를 갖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